우리말 나들이.
우리말 나들이 이진입니다. 받침은 다른데 발음이 같아서 표기도 혼동해서 쓰는 단어들이 많죠. 디귿 받침인 걷잡다와 티읕 받침인 걷잡다도 같은 경우인데 오늘 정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예를 들어 예산을 걷잡아서 말하지 말고 정확하게 짜세요 라고 할 때 어떤 단어가 맞을까요? 많이 헷갈리는데 여기선 티읕 받침인 걷잡다로 써야 맞습니다. 걷잡다는 겉으로 보고 대강 짐작하여 헤아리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디귿 받침인 걷잡다는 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형세 따위를 붙들어 잡다, 또 마음을 진정하거나 억제하다 라는 뜻인데 주로 업다와 함께 쓰입니다. 그래서 걷잡을 수 없는 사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걷잡아 1년은 부모님을 못 뵌다 생각하니 눈물이 걷잡을 수 없이 흘렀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우리말 나들이.